물이 콸콸 새는 구멍을 한 번에 막아주고 찢어진 에어매트도 막아서 밀봉해주는 초강력 방수 테이프. 창문, 진열장, 문틈으로 들어오는 외풍, 미세먼지, 벌레 빈틈없이 막아주는 틈새 테이프. 어떤 곳에도 강력 접착! 자국이 남지 않고 물에 씻어 재사용할 수 있는 강력 양면 테이프. 방수, 틈새, 양면 테이프까지 한꺼번에 장만하는 기회. 미국의 기술력 에일리언 매직 테이프 삼 종 세트를 지금 만나보세요. 정말 마술같이 강력한 에일리언 방수 테이프입니다. 얼마나 강력한지 드릴로 배에 구멍을 뚫어서 보여드릴게요. 콸콸 쏟아져 들어오는 물도 에일리언 방수 테이프로 막아주면 문제없습니다. 물통에 구멍을 뚫어서 콸콸 새는 물도 깔끔하게 막아줍니다. 더 놀라운 것은 물속에서도 밀봉하여 누수를 막아줍니다. 건조한 표면은 물론 젖어있거나 고르지 않은 표면에도 잘 붙습니다. 문틈으로 들어오는 외풍, 이제 에일리언 틈새 테이프로 막아보세요. 창문, 진열장, 샤워부스, 출입문 틈새로 들어오는 먼지, 벌레까지 빈틈없이 막아줍니다. 어떤 물건이든 튼튼하게 붙여주는 강력한 양면 테이프도 있습니다. 잘라서 붙여주기만 하면 정말 단단하게 붙었죠? 제거할 때는 비틀어 주기만 하면 됩니다. 일반 테이프와 달리 자국이 남지 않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물로 세척하여 계속 다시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물 셀 틈 없이 강력한 초강력 방수 테이프, 물속에서도 막아주는 강력한 밀봉, 누수 차단 효과, 찢어진 텐트, 구멍난 배기관, 물 새는 호스, 화분도 말끔하게, 문틈으로 들어오는 외풍 빈틈없이 막아주는 틈새 테이프. 무려 오 미터 넉넉한 길이로 문 전체 커버 오케이! 창문, 샤워부스, 출입문 사이로 들어오는 미세먼지, 비바람, 벌레도 빈틈없이 차단시켜줍니다. 타일, 벽돌, 유리, 나무 어떤 곳에도 강력 접착! 자국이 남지 않고 물에 씻어 재사용할 수 있는 강력 양면 테이프! 미국 인기 판매 정품 에일리언 매직 테이프 삼 종 특별 구성! 방수, 틈새, 양면 테이프까지 삼 종 모두 드리면서 이만 구천팔백 원! 딱 만원만 추가하시면 한 세트 더! 두 세트 삼만 구천팔백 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에일리언 매직 실드 방수 테이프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에어매트를 찢어서 바람을 빼내도 매직 실드를 발라주고 공기를 주입하면 우와!
제 몸무게까지 들어올릴 정도로 강력하게 밀봉시켜줍니다. 깨진 전등도 유리를 갈아줄 필요 없이 비바람 막아주고 찢어진 텐트도 물이 새는 호스도 깔끔하게 막아줍니다. 문틈으로 들어오는 외풍, 이제 에일리언 틈새 테이프로 막아보세요. 에일리언 틈새 테이프를 잘라서 유리 창문 외부에 발라주면 차가운 외풍, 벌레, 먼지까지 확실하게 차단해줍니다. 에일리언 양면 테이프는 벽에 구멍 뚫을 필요 없이 강력하게 접착해줍니다. 벽돌, 유리, 주방, 욕실 어떤 곳에도 간편하게 붙여주세요. 떼어낼 때도 어떤 자국이나 얼룩도 없습니다. 미국 인기 판매 정품 에일리언 매직 테이프 삼 종 특별 구성, 방수, 틈새, 양면 테이프까지 삼 종 모두 드리면서 이만 구천팔백 원. 딱 만원만 추가하시면 한 세트 더, 두 세트 삼만 구천팔백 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